자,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육각형이 있어요. A, B, B, C 이거 중점을 각각 PQR이라고 뒀는데, 자, PQ에다가 PR을 더한 거에 전체 제곱을 구하라고 했었어. 그러면 잘 생각해봐. 자, 일단은 PQ 더하기, 자, 요 아이디어는 굉장히 많이 쓰니까, 자, 여기 1 곱해져 있다고 생각하고 1 곱해져 있다고 생각을 할까? 그러면 양변 2로 나누면 분자 분모 2를 곱해준 거야. 그러면 자, 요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 자, 요렇게 이야기를 요렇게 가로를 치고. 그러면, 자, QR에, 그지? 1대1 내분점이지. 자, 다시 QR에 1대1, 아, 그림이 적어서 답답하다고요? 알겠어요. 자, 왕 그림이 나왔어. 자, QR의 1대1 내분점이야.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여기를 M이라고 두고 이렇게 1대1 내분점이라고 두자. 그지? 자, PQ, PR 1대1 내분점. 그래서 요거는 PM이 되겠다. 요거는 PM 요렇게 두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이거의 절대값의 제곱이니까 분자 분모에 지금 방금 2를 곱했었지. 밖으로 나오면 2가 나오는데 제곱을 해주니까 여기 4가 나올 거 아니야. 왜? 요거 제곱해주면 PM의 제곱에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원래 PQ 더하기 PR에다가 분자 분모에 2를 이렇게 곱해준 거지. 원래 여기 없을 때는. 그지? 근데 요거 자체가 PM이 되니까 얘는 2PM이 되겠네? 얘는 2PM이 되니까 완전 제곱해주면 얘는 4PM 제곱이 되겠네. 그래서 얘는 요거는 이제 제곱이 되면은 요 앞에 4 이렇게 돼서 4PM 제곱이 되겠지? 그지? 그냥 단순한 식이잖아. 단순한 분수식이잖아. 그래서 4PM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PQ는 PQ 요 길이는 어떻게 두는 거야? PQ. 요거는 자, 여기 한 변의 길이가 2라 그랬으니까 여기 길이가 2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얘의 제곱을 구하라 했으니까 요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지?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해주느냐? 일단 너네 요거 보이니? 요거 직각인 거 보여? 여기가 120도잖아. 육각형이니까 여기 2등변 2등, 중점이니까 요 길이 요 길이 다 똑같겠네. 여기 요 길이가 2니까 요 길이 1일 거고 1일 거고 여기 120도니까 여기 30도고 30도고 똑같을 거 아니야. 그지? 여기서도 여기 120도고 이렇게 놔두면 여기 90도 90도 여기 120도고 그러면 사각형의 세 변의 합은 360도가 될 거니까 여기는 60도가 될 거야. 60도 여기는 30도 여기는 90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직관적으로 알아봐도 됩니다. 알겠지? 이 정도는 알아봐도 아무도 뭐라 안 그래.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요런 것도 볼 수 있나? 요 길이도 구할 수 있나? 요 길이?
일단 이 길이는 여기가 30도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1 곱하기 코사인 30도. 자, 코사인 30도는 요 길이 곱하기, 이거 분의 이거지. 코사인 30도는. 그래서 요 길이는 코사인 30도가 돼서 얘는 2분의 루트 3이 되겠다. 여기까지 됐어? 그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2분의 루트 3이니까 PQ 길이는 루트 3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이거 근데 얘들아, 이거 근데 사실 거의 막 외울 정도로 막 풀고 있어도 상관없다, 알겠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잘 생각해봐. 자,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여러 가지 줄게. 자, 요렇게 그어서, 자, 요 길이 4인 거 알겠니? 왜냐면 지금 정육각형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제 정삼각형들이지. 이거 다 정삼각형들이에요. 왜냐면 360도에 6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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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도 다 60도일 거기 때문에 정삼각형입니다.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다 똑같아. 그러면 여기 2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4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4지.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해봐. 여기서 요렇게 해봐. 그러면 여기가 얘가 2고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2고 그럼 여기 길이는 1이지. 1, 1. 여기도 1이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요렇게 내렸을 때 이 길이가 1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요 길이가 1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길이가 2면, 그지? 그러면 4고 2인데 얘는 중점이지. 삼각형 중선 연결 정리 이런 거 기억나니? 얘가 2고 얘가 4고 얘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떨어진 등변 사다리꼴 중점을 연결한 거니까 얘는 3이 될 거 아니야. 3의 절반이니까 여기는 2분의 3이지. 여기는 2분의 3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어차피 우리는 공부하는 거니까 많이 이제 도형의 성질들을 많이 익히도록 하자고. 그러니까 아니면 요 길이가 1이고 요렇게 내리면 여기는 60도일 거기 때문에 코사인 60도가 요 길이가 될 거 아니야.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네? 자, 그러면 여기 요렇게 중간 중점 내려서 요 길이가 1이고 요 길이가 1이지. 그러면 여기 2분의 1이니까 그렇게 구해도 여기 2분의 3이 이렇게 나온다. 그렇게 해서 피타고라스를 써주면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이 나오겠네. 그런 식으로 해서 PM의 길이를 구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렇게 구해주면은, 이게 요거 제곱이 3이고 요거 제곱은 4분의 9가 되니까 더해주면은 4분의 21이 된다. 그래서 PM 제곱은 4분의 21. 그래서 곱하기 4를 해주면은 답은 21이다. 여기까지.